자, 이렇게 웃음은 내가 행복하고 옆에 사람이 행복하고 가족이 잘 되고, 자, 이 시대의 최고의 명강사, 국제적으로 유명하신 한광일 박사님께서 강의를 하실 때 여러분 신나게 본인이 함께 해주셔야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아무리 앞에 계신 분이 열심히 해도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지 않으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함께 해주실 겁니까? 다시 한번 함성 함께 해주실 겁니까? 자, 다 같이 한광일 이름을 크게 부르시면 나오실 겁니다. 자, 시작! 한광일! 아이고, 목소리가 적어서 안 나와요. 목소리가 작아서 아직 너무 유명하신 분들이 안 나와. 다시 한번 이름 시작! 박수 주세요!
아이고, 정말 황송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들어가지 마시고, 자, 우리가 웃을 때 그냥 웃는 게 아니에요. 웃음은 목으로 내라 마음으로. 뭐라고요? 웃음은 뇌로 웃고 생각으로 웃고 마음으로 웃고 배로 웃는 겁니다. 한번 웃어볼까요? 자, 웃을 때 한 번 웃을 때마다 200만 원 법니다. 자, 준비됐나요? 다 같이 아싸! 아싸의 뜻이 뭐냐? 아끼고 사랑하자. 아싸! 현재 지금 정확히 12시 반인데 화끈하게 1시까지 웃겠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두고 보겠어. 자, 웃음 시작! <laughs> 소리가 안 들려, 안 들려. <laughs> 자, 다시 한번 아리랑 음악 줘보세요. 아리랑 음악. 아리랑 음악 줘보세요. 다시 웃음 시작!
손뼉을 치면서, 손뼉을 치면서 가슴으로, 마음으로, 뇌로 음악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랑 음악 줘보세요. 저를 지금부터 저를 따라합니다. 사랑을 준다는 박수. 사랑을 주고, 사랑을 줘, 사랑을 줘. 주는 박수. 좋아. 웃음은 운동입니다. 이제 군대 박수. 정자를 다시 사랑을 준 사랑 박수. 이때 북한의 김정은 박수. 와! 북한의 김정은 박수. 와! 다시 사랑 박수. 사랑을 주고 주고, 오른쪽 주고 왼쪽 주고, 앞에 주고 뒤에 주고, 막 줘. 사랑을 줍니다. 이제 영어로 A, B, C, D, Z, Z 박수. Z. 다시 군대 박수. 이제 막춤 댄스. <laughs> 보세요. 막춤 댄스. 이곳에 사랑이 넘칩니다. 희망이 넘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축제 천마축제. 하늘이 내려주신 인상 전국의 60%, 70%를 유통하고 있습니다. 다시 손뼉 치면서 어깨로, 자, 어깨 너무 하시고 마사지 하면서 어깨 안마, 다같이 안마 스리스리. 아, 자, 반대로 안마 고개로 옆구리 간지럼 태우기. <laughs> 다시 군대 박수, 군대 박수. 이후 오, 네. 다시 영어 Z 박수. 이제 호떡, 호떡 박수. 호떡을 뒤집어. 오메. 자, 서로 악수합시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짝이 없으면 인간이 아닙니다. 빨리 짝을 정해. 정했어요? 자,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멋진 축제입니다.
하늘이 내린 산 천마축제입니다. 반가워요. 잘해봐요. 너나 잘해요. 자, 이렇게 만난 건 우리 70억 분의 1이잖아요. 나의 인연이죠. 다 같이 나의, 안 들려요. 자, 나의 인연입니다. 나의 인연, 세 글자, 내 인연. 자, 박수. 다시 강원도 아리랑 주세요. 춤을 또 추면서 이 트위스트, 강원도 아리랑. 자, 트위스트, 트위스트. 유후! 나오세요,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여기. 다 나오세요. 트위스트. <laughs> 알았어. 자, 다시 사랑 박수. 사랑을 주세요. 사랑을 주세요. 오른쪽 사랑 주고, 왼쪽 주고, 뒤에도 주고, 앞에도 주고. 페이스. 다 양팔 주고, 양팔 주고, 함성, 함성. 자, 박수, 박수. 자, 줄을 떠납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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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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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예, 트위스트. 고개로
넘어간다.
신나게. 알았어. 인생 뭐 있습니까? 신나는 소풍 잘 놀다 갑시다. 여러분, 함성, 함성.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로. 자, 지루바, 지루바 쳐보세요. 지루바, 지루바, 지루바. 뒤로 돌아. 엉덩이 쭉, 엉덩이.
아리아리 스리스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우후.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만나보세
만나보세, 만나를 보세. 자, 신나게 춤을 추면서 일상을 축제같이 축제의 즐거운 납니다. 여러분, 눈치 보지 말고 신나게 웃으면서 양팔 높이 들고 신나게 엉덩이를 흔들어보세요. 유후! 신나게 박수. 야, 오늘 참 많이 오셨습니다. 자, 이번 막간에서 정소영 선생님, 정소영. 자, 잠깐 넘기겠습니다. 다 내려가지 말고.
아, 다음은 저희가 우리 그 한강일 총장님을 위해 환영하는 뜻에서 아모르 파티와 따르릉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박수!
자, 우리 다 같이 도와줘요. 같이 배우자고. 자, 다시 나오세요. 우리 춤추게. 소화 잘 됩니다. 예, 여기 보세요. 예.
누구나
자, 따라하기 다 나오세요.
소설 같은 한 편의
이곳에 사랑이 흐릅니다.
세상에 뿌리
댄스가 흐릅니다. 우!
자신에게 하지만
자, 밝은 모습으로 웃으면서 신나게.
순 없어.
우리 얼굴 근육 80개, 귀 근육 2개,
인생은
뼈가 206개. 와, 경품 주신다고? 와, 오늘 가장 춤을 잘 추면 선물이 나갑니다. 선물. 자, 아모르 파티 나가세요.
슬펐던 행복이야.
이야, 천마 엑기스 남영 제약에서 5개 준비했습니다. 쌀 4kg 4개 준비했어요. 오늘 가장 열심히 놀 줄 아는 분을 선정해서 선물로 드립니다. 자, 아모르 파티. 아이고, 느끼합니다. <laughs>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자, 스텝 배우기 스텝. 예, 스텝 배우기. 오늘은 너가 아니고 내가 아니고 우리가 되었습니다. 하나가 되는 천마축제. 하늘이 내려준 섬 천마. 산보다 귀한 천마.